근막 장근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면은 영어로는 fascia lata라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통증에. 허벅지의 폼롤러의 하이라이트는 바깥쪽입니다. 아주 딱딱한 근육이 고래 심줄 같은 게 이 옆으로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게 무지하게 아픕니다. Hello everyone. <laughs> 영어로 시작해봤습니다. 고품격 메디컬 예능 의학정보 채널 힘내쇼의 황진호입니다. 오늘은 그 폼롤러 해부학 세 번째 시간이세요. 어, 간단하게 리뷰하고 허벅지에 대해서 어떻게 풀고 있고 어디가 중요 포인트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폼롤러 장점, 종아리 통증 때 설명드렸죠. 운동 가동 범위가 증가하고 근육통을 예방하고 운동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 그래서 운동 전후로 해주시는 거 좋고요. 그 다음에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잠깐만 해도 엄청난 효능을 볼 수 있다 설명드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폼롤러의 장점, 에스엠알, Self Myofascial Release, 자가 근막 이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도구이고 손해볼 게 없고 단점이 별로 없다. 종아리 통증 맨 마지막에 코멘트 날려드렸습니다. 자, 허벅지 해부학을 좀 볼게요. 허벅지 해부학 여기 뒤에 보시면은 크게 이제 원래는 네 구획으로 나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 보시면은 뒤, 영어로는 posterior라고 하는 뒤. 그 다음에 뒤가 있으면은 앞이 있겠죠. 앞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측 구획, 그 다음에 내측 구획, 요렇게 나눠져 있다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어, 혹시 기억하실까요? 종아리는 어떻게 나눴는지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간단합니다. 아, 우리가 남자들이 이렇게 그 우리 축구 선수들 탁 나오면은 막 여기 쫙 나오지 않습니까? 그게 앞쪽 근육을 얘기하는 건데 이제 사태근이라고 하죠. 영어로는 quadriceps라고 합니다. 그래서 네 가지 근육이 뭉쳐 있습니다, 여기에. 그래서 그, 그게 딱딱 갈라지면은 아주 멋있게 보이는 그 quadriceps 근육이 있고요. 뒤쪽으로 보면은 이제 한 후측 구획으로 한 세 가지 정도의 근육이 있다. 아, 그래서 이제 뒤쪽 근육을 햄스트링이라고 부르고, 우리 햄 해 먹잖아요, 햄. 그때 쓰는 근육이 이 뒤쪽에 돼지들의 뒤쪽 근육이거든요. 뒤태 사태근. 그걸 햄스트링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뒷근육을 햄스트링. 그 다음에 이제 내측 근육이 있습니다. 허벅지 내측 근육. 그래서 이게 저희가 우스갯소리라고 하는데 이제 남자들이 쩍벌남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내측 근육이 약해서 이게 안 오므러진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자분들이 오므리고 잘 안고 있고 이게 꽈서 앉기 때문에 여자들이 내측 근육이 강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자분들이 내측 근육이 훨씬 약합니다. 아, 그래서 이 내측 근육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측 근육이 있습니다. 외측 근육. 이 외측 근육 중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지금 절 따라해 보세요. 내측 근육을 만지면 말랑말랑합니다. 여기서 여기 꼬집거나 그러면 무지하게 아프잖아요. 근데 바깥쪽을 만져보세요. 그럼 뭔가 이 막이 하나 있거든요. 이 막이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근막 장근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면은 영어로는 fascia lata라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통증에. 그래서 요걸 포인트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까 합니다. 네 군데 푸는 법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조금 있다가 장소를 옮겨서 다시 폼롤러로 각각 어느 포인트 그 어느 근육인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 다시 자리를 바꿨습니다. 의사 폼롤러 전도사 황진호 돌아왔습니다. 아, 세 번째 시간이었고, 아까 해부학 허벅지 해부학 보여드렸습니다. 네 구획으로 나눠서 어떤 근육이 많이 힘들게 하는지 그걸 제가 한번 설명 다시 드리면서 해보면서 할 겁니다. 뭐 크게 어렵진 않으니까 고생 안 하셔도 되는데, 이 허벅지 근육은 좀 할 때 어떻게 보면은 상체 근력 운동도 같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미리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앞쪽 구획을 먼저 설명드릴 거예요. 그래서 허벅지 앞쪽 근육, 여기 보시면은 어, 이 근육은 무릎을 보통 피는 데 작용하죠. 이 무릎을. 그래서 사태 사두근이라고 부른다고 그랬고, 어, 사두, 네가, 네 개가 있다는 거죠. 영어들은 quadriceps라고 그래서 네 가지 근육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근육이 굉장히 큰 기능을 담당하고 있죠. 왜냐하면 우리가 공을 찰 때나 발을 뻗을 때, 발차기 할 때 쓰이는 근육이거든요. 자, 이 근육을 먼저 푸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근육입니다. 앞쪽 근육을 할 때는 약간 플랭크 자세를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된 다음에 이렇게 플랭크 자세를 취해 주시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제 찾아가는 겁니다. 자기가. 우선 그냥 기본적인 자세를 하면은 quadriceps의 앞쪽 근육을 풀거든요. 근데 이제 하다 보면 너무 시원해 가지고 <laughs> 계속 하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앞쪽 근육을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푸시고요. 아, 앞쪽 근육 하는데 너무 시원하네요. 자, 이제 뒤쪽 근육 풀어 드릴 건데, 뒤쪽 근육은 제가 햄스트링이라고 그랬죠. 우리 소세지 만드는 근육. 이 근육입니다. 뒤쪽. 이것도 엄청난 부피를 자랑하죠. 그래서 이거와 이것이 두꺼운 남자가 이제 힘이 좋다고 그러는데, 제가 보기엔 뭐 저도 두꺼운 편인데 힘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거 푸는 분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올려놓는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자, 왼쪽 해보겠습니다. 세워주시고 왼쪽.
조금 더 과격하게 한다면 이제 상체 힘을 키우기 위해서 이 상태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뒤쪽, 바깥쪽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보통은 앞쪽 근육이 많이 아프고 뒤쪽 햄스트링은 그렇게 많이 아프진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좀 띄우려면은 이제 팔심도 체력 훈련을 같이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서 울지도 모르는데 이 허벅지의 폼롤러의 하이라이트는 바깥쪽입니다. 어, 아마 이제 엉덩이 관절하고 같이 보여주셔야 되고, 요쯤에서 보면은 이렇게 딱딱한 게 하나 만져지거든요. 요거를 따라서 계속 올라가다 보면은 여기 뼈가 하나 있습니다. 어떻게 안내해 드리냐면 여기 혁띠가 걸리는 데가 있죠. 이 혁띠가 걸리는 쪽으로 바지 주머니를 따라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여기 뼈가 하나 걸리는데 이게 대퇴골이거든요. 그래서 이 뼈를 중심으로 엉덩이 근육하고 앞쪽 엉덩이 근육이 합체됩니다. 그래서 대퇴근막 장막을 이뤄서 아주 딱딱한 근육이 고래 심줄 같은 게 이 옆으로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게 무지하게 아픕니다. 그래서 제가 하다가 눈물을 흘릴지도 모를 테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간단합니다. 우리 팔에서도 겨드랑이 하듯이 옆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기대 주시고요. 발은 뻗어 주시고 얘는 수직으로 세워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쭉 대퇴골까지 갔다가 다시 쭉 올라가면서 이제 통증이 생기시는데 엄청 아프거든요. 근데 이거 하시면 무릎도 편해지시고 이렇게 하면 앞쪽으로 이렇게 제끼면 이제 뒤쪽 장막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 오른쪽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다리 펴시고 오른쪽 구부려 주시고, 아, 여기입니다. 지금 찾았습니다. 찾았을 때 체중을 줄여 주시고 이런 식으로 바깥 근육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깥쪽까지 푸는 걸 봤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내전근이라고 하는 내전근인데 그대로 놔두신 상태로 이렇게 껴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비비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다리를 들면은 이제 중력이 실려서 더 아픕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발을 꺾으면은 안쪽에 앞쪽으로 오는 거죠. 아우, 시원한데, 너무 시원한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힘드시면 좀 내려놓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내전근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아, 왼쪽도 마찬가지시고요. 허벅지 근육은 조금 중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기의 상체 힘을 실어서 지탱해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플랭크 자세도 나오고요. 그래서 상체 근력 운동도 동시에 되고 그 다음에 몸 푸는 것도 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 합쳐서 제가 새로 만들려고 하는데 그건 나중에 본 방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허벅지 앞쪽, 뒤쪽, 외측, 내측. 근데 제일 안 좋은 것이 대부분은 외측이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래서 자기가 하다 보면은 어딘지 알게 됩니다. 시간이 부족할 때는 아픈 데만 먼저 풀고, 시간이 좀 남으면은 다 풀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에스엠알 정리해 보겠습니다. 많은 장점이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다시 한번 이 폼롤러를 사용하는 의사 폼롤러 전도사인 황진호가 강력 추천합니다. 가장 안전하고 자기 혼자 셀프로 myofascial release를 할 수 있는 유일한 폼롤러 기구라 생각하시면 되고, 꼭 장만하셔서 일주일에 한 번 주말이라도 온몸을 풀어주시면 다음 주말이 상쾌하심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아, 땀이 좀 나는데요. 자, 어떻게 허벅지 근육의 폼롤러 잘 보셨는지요? 예, 예. 허벅지 근육은 굉장히 큰 근육입니다, 우리 몸에서. 왜냐하면 이 허벅지 근육이 우리 몸의 부피에 엄청난 양을 좌우하죠. 이 근육보다 더 큰 근육은 우리 몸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근육량을 좌우하는데 허벅지 근육이 쓰이고요. 우리들이 모든 운동을 할 때 스쿼트, 뭐 데드리프트, 뭐 코어 운동 모두 다 이 사, 이 허벅지 근육이 쓰입니다. 내구에. 그 힘든 운동을 했을 때 어떻게 푸는지 self myo, myofascial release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집에서 반드시 하시면은 좋은 효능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힘내쇼 황진호였습니다. 아, 잠깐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딸랑딸랑.